자, 그 다음은 로랑 페리에. 모델명을 보면 클래식 트래블러 마그네틱 그린이라고, traveler 말 그대로 여행용 시계.
줄여가지고 이거는 그냥 아틀리에 에디션이라고 하는데, 아틀리에 에디션이 총 1, 2, 3가 나왔었거든.
네.
그 중에서 이게 세 번째 거.
보니까 아틀리에 3라고 돼 있더라고요, 홈페이지에. 그러면 이 로랑 페리에도 파테필립이랑 연관이 있거든요. 아십니까 혹시?
그 파텍 필립에서 35년간 근무하고 나온 사람이 차린 브랜드인데, 약간 이 사람 재밌는 이력 중에 하나가 처음부터 나와가지고 차린 게 아니고 회사에서 그만을 두고 이 사람이 카레이싱을 되게 좋아해.
네.
그 카레이싱을 하다가 만난 사람하고 이제 같이 공동 창업을 한 거지.
아, 맞아요. 예, 시계를 만들 때가 됐다. 보니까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평일에는 시계 일을 하고 주말에는 카레에서 이렇게.
지금은 연세가 좀 드셔가지고 못 하시는데,
이제 그래서 2009년에 스위스에서 본격적으로 브랜드를 설립하고 2010년에 클래식 뚜르비용 더블 스파이럴이라는 모델을 내놨는데 그 제네바 그랑프리라고 불리는 GPH Best Men's Watch에서 수상을 하게 됩니다. 그때부터 브랜드 상승 가치도 일어나고 좀 유명해졌는데 그 후에 2015년, 2018년 계속 상을 받을 정도로 꽤 독보적인 디자인하고 기술력을 가졌다. 간단하게 말하면 이런 브랜드 이야기인데 로랑 페리에도 보면 아무래도 하이엔드 독립시계 브랜드라는 맞게 공방이 작잖아요.
생산량 자체가 연간 생산량이 200개 정도밖에 안 되는 브랜드라서 그것도 약간 complication 위주로 생산하면은 100몇십, 150개 막 이렇게까지 줄어들고, 얘네들이 마감으로 유명한 브랜드인데 새로 watchmaker가 들어와도 새로 그 마감 기술을 배웠는데 8개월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하더라고.
맞아요.
아무리 경력자가 들어와도 아예 마감 방식 자체가 완전 달라가지고.
보니까 로랑 페리의 아들도 watchmaker, 아버지도 watchmaker, 할아버지도 watchmaker.
대를 이어서 그렇지.
오, 집안 자체가 그냥 근본 중에 근본인데, 이제 그래서 로랑 페리라고 하면 거의 극강의 finishing.
비현실적인 finishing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데, 사진만 봐서는 이 느낌을 알 수가 없고 실물 본 사람들은 다 그 얘기를 하지.
저도 근데 로랑 페리에를 되게 높게 사는 게 파테필립에서 오래 일을 했으니까 아무래도 그 비슷한 느낌을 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솔직히 저는 그런 느낌을 못 받거든요.
막상 실제로 이 시계를 보면은 디자인 독립성은 확실하고 독특하다고 봐. 디자인적인 요소가.
제가 간단하게 스펙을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 케이스 크기는 41mm. 근데 실제로 보면 41mm처럼 안 느껴져요.
케이스 끝에 잡아주는 부분이 안쪽으로 이렇게 볼록하게 넣었단 말이야.
네.
실제 다이얼 크기보다 조금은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
다 작아 보이고, 그리고 러그가 정말 얄쌍하게 빠져가지고 저는 보고 비율이 진짜, 네, 밸런스 자체가 정말 좋아요.
시각적으로. 밸런스도 좋고
보면 데이트 창도 이제 모양도 맞게 만들었고,
디자인적인 걸 되게 잘 살리더라 얘네들이.
근데 얘들 전체적으로 시계를 보면 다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게 단점이 약간 비슷비슷한 느낌밖에 없으니까.
그건 왜 단점인가요? 비슷비슷해서 너무 헤리티지가 강하다.
너무 헤리티지가 강해. <laughs> 뚜르비용을 사든 다 느낌이 나 로랑 페리에 이런 게 좀 세가지고.
아, 맞아요.
파테필립은 그래도 보면은 이제 라인별로 조금씩은 나눠져 있잖아요.
근데 이건 라인이 바뀌어도 비슷한 느낌이네.
그런 느낌이다. 그리고 케이스 두께는 12.64mm.
근데 이것도 막상 올렸을 때 그 정도까지 아닌 것처럼 느껴져.
맞아요. 그리고 제가 측면에서 보니까 케이스 백이 거의 납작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착용감에서도 이런 점에서는 강점일 거고, 방수는 30m. 그 일반적인 드레스 시계이긴 합니다. 그리고 조약돌 같은 이 케이스 소재는 그레이드 5 티타늄. 특이하게 티타늄을 사용을 했거든요.
보통은 이 얘네 브랜드 스틸을 사용 안 해.
이 정도면 18K white gold나 아니면 플래티넘 이런 걸 많이 사용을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저도 이 모델을 보기 전에 티타늄이라고 생각을 못 했거든요.
워낙 finishing이 말도 안 돼. 나도 처음 봤을 때는 화이트 골드인가 싶을 정도로 너무 광이 나서, 보통은 티타늄에다가 finishing하면 이렇게 광내기가 쉽지가 않잖아.
저는 플래티넘인 줄.
너무 같고.
아, 넘어갔어요?
<laughs>
생각보다 약간 가볍다고 해야 되나? 착용감이 진짜 좋더라고요.
아, 이건 진짜 착용감 하나 놓고 보면은 인체공학적으로 어느 정도 꺾어놓은 것도 있고, 특히 이 스트랩이 말도 안 돼.
네.
이 스트랩이 보통은 alligator strap을 차면은 길들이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리잖아.
맞아요.
이거는 연마가 어느 정도 돼서 와가지고 안감이 스웨이드로 돼서 엄청 편하거든. 이게 내가 여태까지 경험해본 브랜드 통틀어가지고 편의성이나 퀄리티는 얘네들이 거의 최고인 것 같아.
저도 아까 착용해봤는데 이 스트랩이 진짜 편하더라고요. 부드럽고 위에 방식을 누벅으로, 그리고 또 스트랩에서 좋았던 게 굉장히 좁아지는, 이게 어떻게 보면 클래식한 느낌도 보여주면서 빈티지한 느낌?
finishing 외에 또 장점이라 뽑으면 색감을 정말 잘 써. 색감을 정말 오묘하고 정말 고급스럽게 잘 빼고,
지금 다이얼만 봐도 에메랄드, sunburst, 빛에 따라서 아름답게 돌아가죠. 어니언 크라운도 이제는 자리를 잡았죠. 이 assegai hands도 이제는 이 로랑 페리에 시그니처로 자리 잡았고, 저는 또 놀랬던 게 drop index, 물방울 모양이라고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거의 다 케이스부터 다 곡선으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기능적으로는
약간 파텍필립 출신향이 느껴지는 게, 요 방식은 파텍필립을 사용하는 롬 이런 식으로.
네, 아워 핸드가 움직이네요.
이거 눌러보면 알겠지만 푸시감 되게 좋아. 이 푸셔감은 100% 마감 차이거든.
그렇죠. 이 기어나 이런 게 얼마나 잘 돼 있느냐에 따른데, 이게 로컬 타임이고 9시 방향 그러면 홈 타임.
어떻게 쓰든 이건 자기 마음.
그렇죠. 뭐 자기 마음이죠. 그 무브먼트 caliber LF23002.
아까 loupe로 봤었잖아. 느낌 어땠어?
일단 폴리싱 될 수 있는 부분 다 들어갔고,
요 안쪽에도 보면은 미러 폴리싱이 아니고 이건 블랙 폴리싱을 했더라고. anglage 쪽도 거의 블랙에 가깝게 finishing 해놓고 이렇게 하긴 정말 힘들거든.
그렇죠.
그리고 같은 블랙 폴리싱이라도 이제 당겨보면은 미세 스크래치가 나는데 얘네들은 그 스크래치를 거의 다 잡았더라고.
블랙 폴리싱 들어가 있는 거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본 게 랑에 자이트브레이커에서 봤거든요.
거의 못 보지. 그건 구형일 거야 아마.
신형은 없죠.
신형에는 그렇게까지는 안 할 거야.
그리고 특이하게 로터를 딱 잡아주는 저 bridge, silent block. 그리고 당연히 이 정도 가격대면 당연히 6포지션. 형, 그러면 이 시계를 지금 사용한 지 그래도 좀 됐잖아요. 단점 같은 게 느껴지는 게 있나요?
이 시계의 유일한 단점은 가격이야.
가격. 정식 가격은 대략 가격이 1억 안쪽입니다. 그냥 <laughs> 1억 안쪽이고,
같은 동기능 대비 다른 비교를 하면은 파텍보다 비싸.
아, 그렇죠.
동기능일 경우.
동기능일 경우에.
근데 그럴만해 보면 <laughs> finishing이 보통 시계값을 결정하는 요소 중에 제일 큰 게 인건비거든. 이런 로토 세공 같은 것도 좀 생각보다 막상 찍으려니까 할 말이 없다.
그런데요. 생각보다. <laughs> 앞에 차펙보다는 내용이 조금 많이 줄어들긴 한데.
그냥 많이 좀 부실해졌어.
그러니까요.
파텍필립도 똑같아.
파테필립도 얘들도 변하는 게 크게 없다 보니까.
그냥 얘들 그냥 어느 순간부터 1등하고 계속 1등만 하고 있으니까 생각보다 재미가 없어.
맞아요.
드라마틱하지가 않아. 그냥 얘가 짱이야.
좀 그런 게.
<laughs> 이런 느낌.
<laughs> 그리고 자타공인은 뭐 모두가 인정하는 거니까. 그러면 하이엔드 독립시계 브랜드 이 다음 거 혹시 다음에 이제 득템할 그건 아직 미공개죠.
그 아직까지는. 지금 기다리는 거 몇 개 있긴 있어.
기다리고 있는 거 몇 개 있다.
로랑 페리에 브랜드도 지금 3개째 사고 있으니까.
확실히 매력이 있기는 있나 보네요.
일단은 지금 내 상황에서는 이런 카테고리가 나한테는 아주 많이 와닿지.
형은 솔직히 이제 기존 하이엔드 브랜드는 좀 재미가 없죠.
너무 뻔해.
너무 뻔하다.
좀 많이 해본 사람들 다 동의하는 부분인데 방향성 자체가 좀 요즘에 마음에 안 든다 그러나.
오늘 이렇게 하이엔드 독립시계 브랜드 시계 두 개를 가져와서 한번 그것이 알고 싶다 컨텐츠를 한번 찍어봤는데 정말 자세하게 리뷰를 못 해드린 점은 죄송합니다. 저도 이런 귀한 시계를 이렇게 짧게밖에 못 봐가지고 그래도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네요. 다음에 또 찍을 기회가 생긴다면 그때 한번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맛있는 거 먹으러 가시죠.